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사등면 광리마을 견내랑 왜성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적은 남아있지 않네요. 오니까 다 부드러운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진행될지 한번 고민해 보면서 함께 걸어주실 분 소개하겠습니다. 외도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견내랑 왜성, 오늘 우리 거제의 왜성으로 쌓여진 마지막 왜성을 제가 한번 돌아보고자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 많은 도움 주세요.
네, 예, 예, 네, 한번 둘러봅시다.
예, 같이 한번 걸어보시죠.
이쪽 길로 해가지고 저렇게 돌죠.
네,
그러면 역광은 좀 있지만, 저, 최대한 저게 보이는 다리가 이 섬이 해간도, 예, 통영으로 돼.
네. 육, 해간도 통, 어, 행정구역상으로는 통영입니다.
이곳은 거제도.
예, 여기는 거제 견내랑
예, 견내랑은 유명합니다. 어, 뭐로 유명하느냐면 그 유명한 한산대첩, 천오백구십이 년 한산대첩이 이루어진 곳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대첩. 네, 네, 네,
이게 어, 원래 이순신 장군이 어, 한산대첩을 준비하면서 이 견내랑이 일부러 배 다섯 척을 가지고 왜군과 싸울 때 일부러 져주는 전법을 쓰겠죠.
네. 척, 네, 네, 예, 예,
일부러 져주는 전법. 이 견내랑에 비춰보시면 저 구거제대교 있는 방향 있죠.
네, 네,
저 수로가 제일 협소한 지역이에요, 여기가.
예, 굉장히 협소하죠.
그래서, 예, 그래서 저기서 저주고 후퇴를 하니까 일본 왜군 수군들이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에게 호되게 혼났죠.
네, 네,
임진왜란 첫 승리가 우리가 거제도의 옥포해전에서 패하고 계속 연속, 연속, 연속 패하게 되었죠.
네, 옥포, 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이번에는 제대로 예, 승리를 해보기 위해서 다섯 척을 쫓아서 쏘서 오니까 이렇게 쭉, 예, 저쪽에 가면 한산도 섬이 보여요.
쭉 온 곳이 저기, 네, 견내랑에서 조금 들어가면, 예, 한산도, 예, 예, 학익진 전법을 펼칠 수 있었던, 예, 네, 네,
저 앞, 예, 조금 가면 한산도, 그 유명한 학익진이란 전법으로, 예, 왜군을, 예, 오십여 척 이상을 박살낸 곳이 이곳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한산대첩이라기보다는 견내랑 대첩이라고 어느 순간 이제 한산도 대첩이 된 거예요.
네, 견내랑 대첩으로 통했는데, 예, 어느 순간 한산도 대첩이, 예,
저 천천히 한번 걸어 보시죠. 그리고 이곳은 우리 거제도의 우리 이바구 아지매 옥명숙 그 기자님은 얼마 전에도 장문포 왜성 다녀오셨죠?
네, 다녀와서, 예,
예, 장문포 왜성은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어, 장문포 왜성이라 해가지고 제일 처음에 구영 왜성, 그 다음 송진포 왜성, 그 다음 장문포 왜성은 임진왜란 때 지어진 거예요.
네, 왜성,
일본 왜군들이 지은 성이라 해서 그 세 가지 성이, 세 개의 성이 임진왜란 때 지어졌고, 이곳은 견내량 왜성, 우리가 네이버나 다음에 검색해 보시면 견내량 왜성이라고 뜨긴 뜨지만 여기는 안내 표지판조차 존재하지 않는 이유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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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왜성. 예, 오늘 막상 와서 보니까 거의 흔적이 없어요.
여기는 저 이게 조금 전에 현지인 분들한테도 이야기 들었는데 돌로 쌓아진 성이 아니고 보시다시피 돌이 없습니다.
네.
이곳에 전부 다 흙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흙으로 쌓은 성, 토성이었다는 거죠.
네, 토성이었죠, 토성. 예. 네. 네.
그런데 역사적으로 세월이 흐르다 흐르다 보니까 그 토성은 흔적은 점점 사라지고 농사 짓는 밭으로 이렇게 변하고 토성의 흔적은 사라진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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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사라진 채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그렇죠. 자,
네. 토성은 바로 이 땅이 너무 좋죠.
자, 예, 땅, 땅만 비춰보세요.
농사 짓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딱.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성을 쌓아서니까 세월의 흔적에 기후 변화라든지 여기에 견뎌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죠. 네. 네.
돌은 남아있는데 흙은
예, 돌이 아니기 때문에 요 주위에는 돌이 없습니다. 아예 아예 모든 땅이 이렇게 부드러운, 이게 무슨 마사 땅이라고 해요.
뭐 그렇게 황토도 있고 황토, 예,
예, 황토, 고구마도 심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예, 이렇게, 예, 여기 땅이 약 칠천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래 밭에 농사 많이 짓고 있, 예, 칠천 평, 예.
예, 신청, 음, 참,
그래서 이게 견내량 왜성을 왜군이 쌓은 이유가 이순신 장군한테 이십삼 전 이십삼 성, 이순신 장군이 이십삼 전 이십삼 성을 어, 하는 동안 이, 이곳에 어, 그전에는 그 정도 이십삼 전은 아니겠죠.
네, 네, 네,
여기 견내량에서 정유재란 때 이걸 쌓았는데 그 당시 때 정유재란 때 왜군이 이순신 장군을 만나면 무조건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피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왜성을 쌓기 시작했으니까 왜놈들이 조선 수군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배만 보면 수군을 조선 수군을 만나면 피하니까 이곳에다가 또 성을 정유재란 때 이렇게 쌓은 성이 견내량 왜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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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았단 말이죠. 예, 네, 네.
그런데 거제도에 있는 왜성 중에 제일 마지막에 쌓은 성, 예,
마지막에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흔적도 없습니다. 현재는.
토성이라서 그렇다고요.
예.
토성.
허, 돌이 있다고 하면 고작 이런 돌이에요.
자, 예.
이런 돌이니 성을 쌓을 수가 없었겠죠. 토성입니다. 토성의 흔적은 현재,
그래서 여기서 사고 수군이 지나다니는 때 방어를 하기 위해서
네, 저 멀리로 보이는 빨간 아치형 다리는 해간도입니다.
예. 예. 해간도 다리죠.
통영에 연결되어 있는 해간도.
저, 예, 저게 있는 오른쪽에 있는 마을 이름이 연기마을이라고.
맞죠? 예, 연기마을이고요.
연기마을이 그 돌미역으로 유명합니다. 돌미역.
근데 우리 여기도 돌미역으로 유명하죠. 광리, 예,
유명한데 여기서는 광리마을 유명한데 아직까지 우리가 시 행정적으로 이거에 대한 광고나 홍보, 그렇죠.
네. 알려지지 않은 상태죠. 그죠?
마을 분들은 다 알죠.
예.
여기서 똑같이 사월달 되면 어, 미역을, 견내량 미역을 채취를 하죠.
채취를 한다 그랬죠. 예.
근데 저 마을에는, 연기 마을에는 벌써 연기 미역이라 해가지고 임금님께 예,
예. 상표를, 예, 뭐, 먼저 사용했죠.
예, 한 거죠.
여기 발이 좀 늦은 편이죠.
그렇죠.
안타깝게도. 근데 한, 그 어로, 어로법이 한 육백 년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고 했죠.
예, 예, 네.
미역 채취법, 그, 재래식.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예.
예.
그걸 사월 달에 한번 볼만 할 것 같아요.
사월달, 삼, 아마 삼월 말쯤 되면 벌써 볼 수 있을 거예요.
예, 사월에서,
제가 보니까 삼월달만 돼도 이렇게 배들이 엄청나게 와요.
예, 예.
배들이.
아, 여기 보세요.
예.
요새네요. 요새. 여기 보세요.
맞네요. 저, 여기 그 토성의 흔적은 보이네요.
여기 보니까 장목 외성도 그 장문포 외성하고 아주 닮았어.
여기 다. 예. 예. 음, 음, 예.
흡사해요. 요 지역적인 요새 보세요. 여기 다 이 여기 그때는 이게 수포로 아마 둘러싸였겠네요.
그러니까. 예.
여기 보세요. 여기서 딱 해가지고 저기를 보는 거예요.
음, 음.
저쪽 양쪽으로 보세요.
한번 쭉, 쭉쭉 한번 가보시죠.
그죠? 천혜의 요새가 맞네요. 보니까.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네.
여기서 딱
여기 보세요. 여기 딱 둘러준 게 요새가 볼 수가 있어요. 확인할 수가 있네요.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중요한, 중요한 방어 요새, 요새.
예. 방어의 천의 요새가 여기 견내랑 외성.
배 지나가는 게 한눈에 싹 다 들어오고.
네. 예, 여기서 좀 딱 해보면은 거의 숨어서 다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장문포 외성하고 거의 흡사해요.
음.
생김새가.
그러니까 배가 어떻게 오는지.
어, 여기 지형을, 예, 어디서 어떻게 온다는 게 여기 딱 엎드리면 바로 보입니다. 아, 이리 지형적인 우수한 요새를 차지했으니
예.
뭐 전략에서 뭐,
견내량 왜성이 파묻혀 역사에 파묻혀 있었던 것을 우리 이바구아지매 옥명숙 기자님의 또 탁월한 활약으로 또 알려지겠네요, 많이.
예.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저, 네.
얼마 정도 어떻게 알려질지는 모르겠지만 힘을 좀 보태봅니다.
아니, 왜 그러냐면 안내 표지판이 유일하게 없는 곳이 견내량 왜성이니까 이번 기회에 이 견내량 왜성이 알려지게 되고 여기 위치가 이러하다는 거, 어느 이게 유튜브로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네요.
예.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저 안내 표지판 하나는 반드시 세워줘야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토성, 네,
토성이지만 뭐 흔적이 없다고 말할 것이 아니라 그런 걸 제대로 또 우리의 역사니까 진 역사도 역사고 교훈을 삼아야 하고 또 그걸로서 또 앞으로 또 남겨놓으면 증거가 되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유적의 증거.
맞습니다.
예. 이 흙 한 줌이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어, 네, 증거죠.
토성의 증거.
토성의 증거죠.
예. 토성이라는 이것도 의미가 있죠.
네.
그죠? 뭐.
근데 우리가 백과사전이나 이런 인터넷에는 토성이라고는 나와 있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에.
네. 네.
근데 여기에 오늘 토성으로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랄 정도로 어, 토성에, 예, 흔적이 돌이 없다는 거, 참고로.
네. 예. 네. 토성이 정확하네요. 예. 예. 돌이 어디서 가져올 데가 없어요.
<laughs> 공중에 사라지지 않는 한은 이거는,
이 일대는 다 토성이네요. 뭐 흙이 다 이런 땅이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지금 저 근처에.
다 여기 보, 보다시피,
네. 돌을 가져올 만한 데가 없습니다.
예, 돌을 덤프 트럭이 <laughs> 없었기 때문에, 예, 덤프 트럭이 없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천오백구십칠 년, 예, 요, 예, 여기 정유재란 때 마지막, 어, 왜성, 우리 거제도의 마지막 네 번째 왜성 중에 마지막 왜성이라고.
네. 또 덤프트럭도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 천오백구십이 년도에 없었죠? 천오백구십칠 년 제가 실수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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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견내량 왜성, 견내량, 이 량이 견내량입니다.
야, 예, 견내량, 예, 명, 견내량입니다.
명, 명량, 견내량, 예, 량입니다. 량.
미역이 풍부하게 나서 우리 이순신 장군이 이십삼 전, 이십삼 성을 할 때도 미역의 힘이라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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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미역국의 힘이라고 그랬습니다.
견내량 미역이 유명하니까 그 이곳에는 견내량에서도 광리마을,
네,
맞은편이 견내량에서 영, 연기마을.
네,
경치가 너무 아름답네요.
네, 경치가 빼어납니다.
토성을 쌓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여기 와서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견내량 외성이 이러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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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합니다.
역사적으로 지금 흔적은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네, 네, 흙이 정가입니다.
예. 예.
정언됩니다. 흙은.
뭐 역사는 흘러가는 거지 도망을 치지는 않습니다.
네.
역사.
아니요. 근데 제가 아까 지역 주민으로부터 들은 바에 의하면 이 흙이, 흙이어서 이렇다는 이야기를 듣지 않았으면 또 이런 생각을 못했을 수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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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돌은 다 어디로 갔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어요.
돌은 뭐 아닌 것 같습니다. 돌은 아닌 것 같고, 요 아마도, 예.
예, 돌은 아니에요. 예.
돌의 흔적이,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미처 생각을 못했을 수도 있다고요. 어.
예. 돌의 흔적은 있어요.
네, 네. 근데 돌이 아예 없는 지역, 토성일 수밖에 없는 지형을 갖고 있네요. 여기 보니까 미역도 진짜 많이 나고, 이 지역이 한 지역으로 묶어졌으면 벌써 그죠?
음, 음,
같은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이 협소한, 이 견내랑 진짜 거의 너무 협소하잖아요.
음, 예. 맞죠.
근데 이거를 행정구역상으로 잘라가지고 통영, 거제 이런 식으로 나누다 보니까 한쪽은 미역 연기는 뜨고 광리 미역, 거제 견내랑 미역은 <laughs> 아직 뜰 수가 없었어요.
예, 예, 예. <laughs> 예, 예.
그 참 아이러니하죠.
마을 사람들은 잘 알지, 자기들은 잘 아는데 본인들은.
예, 정말 이거는 이해할 수 없는 아이러니입니다.
예. 자, 이런 걸 또 알려주는 게 우리 이바구 아지매의 옥명숙, 예, 기자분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예, 네, 아지메이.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야겠죠. 아, 또 오늘 뜻깊은 시간이 또 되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거제도,
네, 토성, 무너진 토성을 걸으면서, 네,
거제도 위치는 거제도 완전 여기 서쪽 위치입니다. 서쪽.
네,
서쪽이라 하면 통영이 바로 바라보이는 것이 서쪽이죠.
네, 예. 그 육지의 관문이죠.
어, 네, 맞습니다.
이쪽이. 예.
자,
중요한 위치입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요새네요.
네,
요새.
그래,
군사적 요, 요지, 요새임에는 분명하고요.
예, 예.
오늘 좋은 또 역사적인,
한번, 한번 저기도 한번 비춰보시죠.
예, 역사를 한번 또 돌아보게 합니다.
너무, 예. 역사의 현장인데 view가 너무 좋아요.
예. 네, 어, 옛날에 역사는 약간 뭐 흥분하고 슬펐고 이랬겠지만 지금은 평화롭기 거지없습니다.
예,
역사는 물처럼 흘러갔네요.
예.
저 하얀 배 보이나요?
이야. 네.
저 하얀 배 지나가죠?
네.
저 하얀 배는 뭘까요?
저 하얀 배 멸치배 아니에요?
그 멸치 뭐 하는 배일까요? 저 하얀 배가?
멸치를 삶아 오는 건가요?
아닙니다. 삶아오는 배가 아니고 잡아오는 배가 아니고 멸치 탐사선.
잡아오는 겁니까? 예. 아, 멸치 탐사선.
예, 지금 네, 배는 한 척, 두 척, 세 척, 네 척이 한 팀이에요.
그러면 배가 몇 개가 가는 거잖아요. 네네.
저 뒤에, 뒤에 저 두 척이 따라오죠.
네네, 맞아요. 들은 적이 있어요. 예.
저 배가 쌍거리선.
어, 쌍거리선.
그물로 늘어서 저 탐사선이 여기서 그물을 쳐라 이라면 저 배 두 척이 그물을 쫙 에워쌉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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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그 다음에 또 배 한 척은요?
에워싸면 이제 파란 지붕인 배가 나중에 와요.
네.
그 배가 멸치 건조선.
네. 아, 그 삶아 가지고, 네.
이렇게 배 네 척이 한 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예, 예. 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기억에 이제 되살아나네요.
네.
어, 이런 풍경도 여기 왔기 때문에 만날 수 있었습니다.
예. 예. 뭐 구조라에도 볼 수 있고 곳곳에 외포에도 볼 수 있고.
네.
근데 오늘 딱 여기 견내량 딱.
아무리 저렇게 배가 가더라도 모르는 사람은 모르거든요.
예. 예. 네, 그렇죠.
설명이 있어야만이 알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네. 어, 멸치 건조, 그 건조선 저기 오고 있습니다.
어, 옵니까?
저, 저, 저 뒤에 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새, 세척이 갖고 저기서, 네네.
우리 홍민수 기자님, 저기, 저기 보세요. 저기 뒤에 딱 예, 지붕이 파란색으로 된 게 멸치 건조선.
어, 저기 오고 있네요. 네, 지, 맞아요. 지붕이 파란 선.
그러니까 착착 보내요.
네, 예.
착착. 그물 내려 빨간 그물 저기 보이네요.
네.
저 배에 저쪽으로 보시면 빨간 그물.
어, 빨간 그물. 네.
예.
조금 줄여주세요.
네.
제가 크게 해놨거든요.
네.
저, 저거.
빨간 그물 보이네요.
네, 저기 이제 양쪽에서 자꾸.
자, 그리고 이제 연달아 저 뒤로 멸치 건조선, 지금 역광이 있어서 그러는데 이렇게 한 팀을 이루어서
네. 네. 네.
지금 거제도의 멸치가 특산품이기 때문에,
네, 멸치 뿐만 아니라 미역도 또 기억해 주세요.
예, 미역, 그렇죠. 미역도 유명한, 예,
광리미역 아주 유명합니다.
광리미역.
예, 우리나라, 예.
이번 기회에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광리미역이라고, 거제도 광리미역 아니면 예, 돌미역이죠.
네. 네. 예, 여기는 순전히 자연산이라고 하잖아요.
돌미역.
돌미역, 자연산 돌미역이래요.
요 돌미역도 유명한 데가 우리 거제도의 여차 돌미역, 해병대도에서 채취한 돌미역도 엄청 유명하고, 또 이 견내량 이곳에 광리미역, 거제도 광리미역 하나 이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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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리미역, 광리미역. 거제도 광리미역.
예,
이 채취하는 모습 보러 또 꼭 와야겠습니다.
예. 한 사월 달에 한번 와서 또,
예. 제대로 한번 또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건조선 뒤에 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제 역광을 좀 피해서.
네. 건조선이 생각보다 늦게 와요.
예.
안, 저거 삶고 하느라고.
어, 예, 왜 그러냐면, 쌍고 하니까 저 배가 빨리 올 필요는 없죠.
예. 예.
어, 이렇게. 예.
삶아서 건조를 하면서 언니 그 맛이 나죠. 우리 그 약간 짭조름한 맛.
예, 그렇죠. 네.
그게, 네.
거기서 바로 삶아서 받아서 건조를 배 위에서 바로 합니다.
네.
저기 건조선.
근데 왜 거기서 바로 삶을까요?
신선도 저기 보네.
신선도 유지, 그죠? 네.
저 지붕이 딱 있는 배가 이게 멸치 건조.
예, 그게 가장 중요하죠. 예. 자, 네, 어, 네,
배는 건조선이 제일 크죠. 아무래도 네 척 중에 제일 큰 배죠.
네. 제가 전에도 한번 보고 설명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이 배에 대해서 멸치 배는 내 척이 항상 움직인다는 거.
예, 예. 예.
근데 오늘 다시 보니까 또 까먹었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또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예. 예. 저 판 쪽에 저번에 멸치가 착착착 건조돼 가지고 바로 이제 다 말라지면 포장이 되면 우리 고객의
예, 네. 요게 멸, 멸치 건조선이죠. 네, 네.
집으로, 식탁으로 바로 갑니다.
식탁으로, 네, 네. 그 맛은 정말 맛있죠.
음, 네.
고추장에 딱 찍어 먹어도 맛있고 밥도둑이 되는 겁니다.
예, 맛있고, 예, 볶음으로 해도 맛있고, 그리고 또 이월 말 삼월부터 거제도의 멸치 풀코스 요리, 멸치찌개, 멸치튀김, 멸치 회무침 엄청 유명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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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 사월 달.
삼사 진달래 필 때, 그죠?
예, 예, 엄청나죠.
네, 그때 멸치, 멸치 반찬들이 이제 풍성하게 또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 현재는 도다리 쑥국 나올 때가 또 됐죠.
이제 다 돼갑니다. 이제 쑥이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 도다리 이제 도다리 지금 앞에 잡힌 거는 난도다리, 알을 뺀 도다리고, 조금 있으면 봄 도다리가 엄청나게 맛있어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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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봄도다리 쑥국.
어, 이제 봄이 오나 봅니다. 저기 보세요.
네, 네.
매화 보세요. 매화 움틀고. 이 진짜 예쁘네. 청매화네. 청매화.
어디에 있어요?
요 앞에, 요 앞에. 가시죠.
아, 그러네요.
예.
잠깐만 이 배를 한번 열심히 쫓다가 오겠습니다.
예. 예.
예. 어찌나 고운 데가 많은지, 예.
청매화는 안 찍어도 됩니다. 제가. 예.
청매화 한번 볼게요.
예. 청매화 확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시 또 사이에.
네, 청매화가 이렇게 봄을 쏘아대고 있네요.
예.
아, 예쁩니다.
예쁘죠? 이게 왜 그러냐면 오염이 안 된 매화니까.
예. 네, 그러네요.
길가에 있는 매화가 아니고, 이렇게.
네. 굉장히 조망이 뛰어나죠.
예.
이순신 장군도 이 조망을 보고 얼마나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겠어요.
예. 음.
그 당시에는 낭만을 생각할 여유는 없었겠지만,
없죠? 예.
아, 너무, 네, 예.
임전무퇴의 정신으로. 예.
근데 왜군들이 참 좋은 요새를 차지했다는 걸 지금 생각해도, 예,
음. 그거는 걔네들이 볼 때는 싸워보니까 바다에서 만나면 이순신 장군에게 판판이 깨지니까 이곳에다가 성을 쌓아서 방어도 하고 또 그걸 이용해서 성을 많이.
예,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요새를 차지할 수 있었냐 이 말이죠.
음. 그러니까요. 왜 그게 육지에서는 무적이었잖아요.
아, 참. 예, 예.
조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우리가 힘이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이거 뭐 함락이 당했지 않았을까 싶네요.
음, 음, 음,
봄이 오는 게 좀 느껴지죠? 이 꽃들이 피어나고 요 앞에도 있네요.
예, 다들 매화가
이, 이, 요것도 청매화예요.
예,
어, 예쁘게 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아, 네.
활짝 핀 데는 있는데 저 이렇게 필라 할 때가 예쁘잖아요.
그렇죠. 예.
저번에 우리가 남매 하듯이 여기 보세요.
네, 예.
매화 이거 보세요.
아, 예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아, 남매처럼 딱 향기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봄을 딱 물고 있죠. 어. 야, 향기.
아, 향기도 나요. 아, 예, 향기도 납니다.
어.
우리 저 자부들 한번 맡아보세요.
보통, 보, 보통 봄 거는 이 향기를, 향기가 잘 안 나잖아요.
예, 아니 그거 말고 그래도 이, 이걸 맡아야죠.
그죠?
예,
요도 있어요. 아, 좋습니다.
예, 향기가 향기가 저,
네. 활짝활짝 피세요. 어, 여기 피었어요.
예, 맞습니다.
네, 좋네요.
예, 향기가 은은하게 향기가 나고 있습니다.
봄의 향기는 은은하게 퍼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칠천 평을 돌아봤죠, 지금?
네,
네. 견내량 왜성 둘레가 약 칠천 평이라고 하네요. 음, 현지에 와서 보니까 많은 거를 또 알게 됩니다.
음,
새롭게 알게. 우리 검색하면 얼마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기록이 별로 없죠.
기록이, 그 기록조차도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기록이 아니라 일본에 남아있는 기록을 근거로 하였다고 하네요.
음, 예, 그렇죠. 음.
우리, 우리는 옛날부터 기록을 좀 등한시했을까요? 시간이 없었을까요? 먹고 사느라고. 그래서 기록을 남기는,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 이바구아지매 옥명숙 기자님의 견내량 왜성길을 우리가 기록을 만드는 거죠.
네, 네, 네. 기록을, 예, 기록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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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을, 예, 남겨봅니다.
어, 새 없던 걸 만드는 게 아니고 있었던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 영상으로 이렇게 아마 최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견내량 왜성길을 걷다.
예, 견내량 왜성길을 걷다.
걷다. 아,
자, 주위의 풍경을 한번 담아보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